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4장입니다. 룻기 4장에서 보아스는 성문에 앉아서 기업을 물으는 장면이 소개됩니다. 장로들과 여러 사람들이 앉은 가운데에 보아스는 기업 물을 자, 즉 나오미, 엘리멜렉의 가장 가까운 친척을 만납니다. 보아스는 그를 아무여 이리 좀 와서 앉아보시오 라고 청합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그 사람에게, 그 아무개 씨에게 말합니다. 성경은 그 사람의 이름을 밝히지 않고 아무개 씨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아스가 말합니다. 여기 엘리멜렉과 죽은 자죠. 죽은 자의 부인 나오미와 그리고 말론 길론의 배우자였던 룻을 소개하면서 말합니다. 자, 이제 이들의 땅을 사시오. 팔라고 내놨소. 그러니 이 땅을 사서 기업을 물으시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고엘 제도의 참 아름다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밭이 어디 있습니까? 논이 어디 있습니까? 남편이 어디 있습니까? 죽었습니다. 남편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죽은 자의 땅도 없죠. 다른 사람의 손에 이미 넘어가 있는 땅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땅을 사고 룻과 나오미의 땅을 사서 팔라고 내놨으니까 그걸 사서 기업을 물어야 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남편을 잃고 땅을 잃고 아버지를 잃고 모든 것이 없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연약한 나오미와 룻을 부끄럽게 하거나 초라하게 하거나 창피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권리가 있는 자로 인정하여 땅을 팔려고 내놨으니까 네가 사라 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권리가 있는 사람인 것처럼 죽어버린 사람의 권리를 되찾아주고 잃어버린 땅을 되찾아주는 것이 고엘 제도인 것입니다.
참 너무 아름답습니다. 일종의 구제책으로 내가 가난한 자를 적선하는 식의 어떤 도움이 아니라 완전히 상속을 하여 영구하게 권리를 되찾아 주는 것이죠. 그러자 아무개 씨는 이 말을 듣고 나는 내 재산에 손해가 날까봐, 손해죠. 그거를 사서 돈 들여가지고 사가지고 나오미와 룻에게 줘야 합니다. 더군다나 자식까지 놔줘야 합니다. 그거 얼마나 손해입니까? 그래서 이 계산이 빠른 아무개 씨는 나는 손해가 날까봐 그 기업을 물을 수 사지 못하겠으니까 그건 네가 사라. 네가 사가지고 싹 다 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보아스가 그자의 권리 신발을 벗게 합니다. 그래서 신발 벗긴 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보아스가 이 땅을 사서 나오미와 룻에게 기업을 줍니다. 그러자 성문에 앉은 모든 사람들은 다말이 유다에게서 난 베레스 후손처럼 창성해지기를 축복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고엘입니다. 이것이 룻기 전체가 말하고자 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남편도 아버지도 재산도 자식도 다 잃은 아무런 권리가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찾아서 사서 상속물을 주듯이 우리 기업이 없는 자, 소외된 자, 약한 자, 하늘 상속물이 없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셔서 마치 권리가 있는 것처럼 영원한 하늘 처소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위대한 복음입니다. 이것이 위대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고엘을 하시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무 권리가 없는 천국을 잃어버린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영원한 천국을 상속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서 영원한 기업을 잇게 하셨습니다. 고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신 은혜를 생각하며 주님 앞에 달려나가며 혹시 손해 날까봐 주님께서 안 오셨다면 우리의 구원은 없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손해 날까봐 시간 아까워서 예배 드리는 것이나 또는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그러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손해를 감수하고 오셔서 우리를 찾으셨습니다. 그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도 늘 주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찾으시려 모든 손해를 감내하시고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하늘 상속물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이여 우리의 손해를 감내하며 주님을 찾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